구찌도 너무 보고 싶고 해서 구찌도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구찌가 얼마나 많이 컸을지 기대가 됩니다. 구찌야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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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, 아이고, 예뻐, 아이고, 예뻐, 아이고, 예뻐, 아이고, 예뻐. 알았어. 예뻐, 예뻐, 구찌. 구찌 예뻐. 너도 예뻐. 길이도 예뻐. 길이도 예쁘고. 아, 이래서 사진 못 찍으실, 사진, 사진이 불가능하네. 야! 구찌야! 어때요? 구찌야. 아이고, 예뻐라. 구찌야, 얼굴. 와, 구찌 진짜 예쁘다. 귀가 어떻게 이렇게 쫑 썼어요? 얘 엄마는 귀가 안 섰는데? 신기하다. 아빠가 썼나? 아이고, 예뻐라. 얼굴 좀 한 번만 보여줘. 구찌야, 구찌야. <laughs> 길이도 어, 낯선 사람 싫어한다는데 이거 엄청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, 저를? 안녕, 갈게. 너 이렇게 이쁠 줄, 이뻐질 줄 몰랐다. 아이고, 침범벅이네, 침범벅. 아이고, 이뻐라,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